MBTI 순위 외유내강 유형 top 4를 알아보겠습니다. 외유내강은 외부적으로는 유연하고 친근하지만 내면은 강한 의지와 원칙을 갖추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. 이들은 상황에 따라 매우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으며 내적인 신념이나 가치관 또한 명확합니다. 첫 번째, INFJ. INFJ는 이상주의적이며 깊은 통찰력을 지닌 유형입니다. 다른 사람의 감정에 귀 기울이고 세상을 변화시키려는 높은 이상을 지니고 있습니다. 겉으로는 온화하고 침착한 모습을 보이지만 그들의 신념에 반하는 일에는 단호하게 대처하는 강한 내면을 가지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isfj. ISFJ는 전통적인 가치관을 중시하며 타인에 대한 배려와 신뢰를 아주 중요시합니다. 겉으로 보기에는 부드럽고 친절하지만 내면적으로는 자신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강한 의지를 가지고 행동할 줄 아는 유형입니다. 세 번째, isfp. ISFP는 자유로운 영혼을 가지고 있으며 삶을 그들만의 방식으로 즐기려고 합니다. 겉으로 보기에는 유연하고 변화에 쉽게 적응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자신의 가치와 신념에는 매우 충실하고 위협을 받을 때 강한 면모를 보입니다. 네 번째, infp. INFP는 이상적인 세계를 꿈꾸는 유형으로 따뜻한 마음과 열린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. 겉으로는 조용하고 상상력이 풍부한 모습을 보이지만 깊은 곳에서는 자신의 가치관과 꿈을 지키기 위해 강인한 결단력을 발휘할 줄 압니다. 이상으로 외유내강 유형 top 4를 알아봤습니다. 하지만 MBTI 유형만으로 개인의 모든 성격이나 행동을 예측하거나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. 모든 사람은 각자 독특한 개성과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.